예, 주간낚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강으로 출조를 왔습니다. 서래섬 상류 쪽입니다. 요쪽 이제 넘어가면은 서래섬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뒤쪽이 이제 본류, 한강의 본류고 이쪽은 지류인데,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저쪽 하류 끝에서, 이제 반포 쪽에서 왔다가 이제 동작역 부근으로 해가지고 오니까 빨리 왔습니다. 여기 이쪽에서는 원래 제가 지난번 출조할 때는 좀 이렇게 엉켜 있는 곳이 많아가지고 좀 이렇게 낚시하기가 좀 불편한 환경이었는데, 그러니까 진흙밭이고 그래서, 근데 지금은 물때가 맞아서 그런지 계절이 바뀌어서 그런지 겨울로 요쪽 이 상류 쪽에서는 지류로, 저 본류에서 지류로 들어오는 이 물도 물때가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그 기온이 너무 이제 하강을 해가지고 요쪽에 지금 얼음 다 이제 결빙이 된 상태입니다. 저쪽에 이제 끝으로 한번 가볼 때는 결빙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최소한 이쪽에서는 이제 결빙이 된 상태고, 제 집 근처에 또 낚시용품점을 좀 발견을 해서 오늘은 이 지렁이 낚시, 여기서는 떡밥이나 이런 거 쓸 수가 없습니다. 생미끼로만 쓸 수 있고요. 지렁이를 한 통을 샀습니다. 맨날 이제 제 직장 근처에 있는 곳에서 샀는데 여기가 괜찮아요. 이 지렁이가 제가 근래에 봤던 지렁이 중에서 이 일반 지렁이 차원에서는 굉장히 실합니다. 굉장히 실해서 고기가 굉장히 물 것 같은 느낌이고 물도 이제 슬슬 들어오고 항상 이 기대감으로 <laughs> 출조를 오는데, 매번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고, 지렁이 보시면 지렁이들이 싱싱하고 실합니다. 싱싱하고 굉장히 실하고, 이게 흙에서 잘 안 보이긴 한데, 굉장히 실하고 오동통하고 괜찮습니다. 이거보다 좀 더 큰 것도 있고요. 큰 것만 지금 대마리씩 끼워놨는데, 이게 지금 저 짧은 데를 쓰다 보니까 여기가 지류 쪽은 원래 이 수심이 낮고 또 근데 이제 그러면 가급적 멀리 던져야 되는데, 대낚시가 여기 다 이렇게 설치가 돼 있는 곳이어 가지고 대낚시 중에서는 전 짧은 데를 주로 쓰기 때문에 잘 이렇게 수심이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난번에는 이제 망둥어죠. 망둥어 한 마리 잡고 끝을 냈는데, 오늘은 이제 좀 고기가 어떤 게 물지, 제가 지난번에 탄천합수부 쪽을 갔다가 꽝을 친 적이 있어서 이 대낚시로 이 한강을 잡기가 쉽지는 않은데 물결 때문에 찍어지면 안 보여요, 잘. 근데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두 개지가 딱 들어가는 것을 보고 채야 되는데, 물이 계속 들어오니까 고기도 좀 몇 마리 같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포인트에서 조황이 <clears throat> 없으면 저쪽으로 원래 하던 곳으로 반포 쪽으로 넘어가든가 아니면 이 본류 쪽으로 가서, 근데 다만 이 본류 쪽은 보시다시피 요 이제 대낚시 하게끔 이제 고무벨트가 끼워져 있어 가지고 원투, 보통 원투 많이 하시죠. 대낚시 하기에는 여기가 이제 낚시터로 되어 있는데 여기다 얼어붙었고, 그래서 한번 잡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겨울이라 그런지 여기 본류 쪽에도 지류 쪽도 마찬가지고요. 조사님들은 안 보이십니다. 이쪽이 이제 본류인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이제 그야말로 노지이기 때문에 대낚시를 할 만한 고무벨트나 이런 게 끼워져 있지 않아서 여기서는 이제 원투나 릴낚시 하셔야 됩니다. 주로 원투를 많이 하시겠죠. 대낚시로는 이게 엄청 큰 민장대, 바다용 민장대 말고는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고기도 그렇게 막 들어오는 지금 느낌은 아니어서 이쪽도 한번 일단 도전을 해보긴 할 텐데, 지류 쪽에서 만약에 조황이 없으면 이쪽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지류에 좀 집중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쪽 제가 지류 쪽도 가봤는데 지류 쪽은 아예 다 얼어붙었습니다. 거기 이제 물이 좀 정체되어 있는 쪽이라 하류, 그러니까 저 반포 쪽으로 넘어오는 구간에서는 지금 이것처럼 다 결빙이 되어 있고요. 거기 이제 이게 유입이 되는 구간이 아니어서 얼어붙은 상태고, 여기까지가 사실상 지류의 저기 부표 떠 있는 구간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유일한 지금 물낚시 포인트인데, 쉽지 않습니다. 이게 <laughs> 생명체라고는 자맥지라는 왜가리나 오리뿐이고, 이 물고기는 잔챙이도 지금 안 보이는 상황인데, 양어장에서도 지금 안 잡히는 시기라 이 노지에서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지금쯤이면은 숭어, 이제 길을 잘못 든 숭어나 아니면 붕어 같은 거 큰 것도 하나 노려봄직한데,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요쪽이 제가 좀 하던 곳인데 얼었습니다. 저기 좀 투명해가지고 저건 저기는 뚫려있나 했더니만 저기도 얼어있고, 여기는 아예 거의 뭐 지금 물이 없는 상태여가지고 여기서는 불가능하고, 제가 지금 화장실 잠깐 갔다 왔는데 거기 아까 낚싯대 끼워 놓은데 저쪽 상류 쪽에 가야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여름만 되면 완전히 포인트인데 겨울에 역시 어딜 가나, 양어장을 가나 뭐 얼음 낚시터를 가나 노지를 가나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기 다 이제 뻘받치고, 돌아가서 한번 계속 낚아보겠습니다. 저쪽 지류에서는 이제 더 이상 생명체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여기 본류 쪽으로 건너왔습니다. 여기는 수심이 지류보다는 조금 나오는데 이제 제가 이제 짧은 대낚시이기 때문에 입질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물은 들어차는데 과연 고기를 낚을 수 있을지. 이 한겨울에 대낚시하러 서래섬 오는 사람은 최소한 낚시 유튜버 중엔 저밖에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철인 숭어 한 마리 지나가다가 잘못 길을 들어선 숭어라도 한 마리 쫙 걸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강 숭어의 꿈은 좀 저물어간 <laughs> 느낌인데, 미세먼지도 좀 심해서 하우스를 좀 가거든요. 하우스는 이게 뭐 손맛터 잡이터 떠나서 그 하우스는 입질이 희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바닥 올림 낚시가 잘 안 돼요. 내리물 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입질이 예민하고 그래서 쉽지가 않고, 이런 정통 이 올림 대낚시꾼들에게는 정말 겨울은 힘듭니다. 배낚시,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인천 배낚시 또 하나의 대안이긴 한데, 바다낚시는 뭐 이것도 이거지만 체력적인 소모가 심해가지고 대단하죠. 이거 한 주에 한 번 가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뭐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두 번 정도 괜찮을 것 같고, 매주 가기에는 바다낚시는 그 바다낚시 하시는 분은 진짜 대단하신 겁니다. 진짜 체력이. 바닷바람 다 맞아가면서 뭐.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 최후의 결전을 벌이겠습니다. 산비둘기는 추워서 도망가지도 않습니다. 저 바로 옆에 있는데, 아이고, 얘네들도 먹을 게 없어요 지금. 지렁이라도 하나 줄까?
저기서 자맥질하는 오리는 잘 찾아 먹는 것 같은데 저만 고기를 못 잡고 지금 비둘기랑 놀고 있습니다. 지렁이 줬는데 안 먹네. 야, 지렁이 저기 있잖아. 응? 지렁이를 안 먹나 본데? 벌레를 먹는 거야. 이상하다. 보고 있으니까 안 먹나? 야, 고기도 안 먹는, 응? 고기도 귀해서 못 먹는 지렁이야, 너. 입맛이 까다로운 친구입니다. 예, 우리 비둘기랑 노닥거리고 놀다 보니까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어디를 가나 <laughs> 만만치 않은 이 겨울철. 예전에는 겨울이 참 좋았는데 낚시하고부터는 겨울이 정말 싫습니다. 아무래도 한강은 봄 정도는 돼야, 최소한 한 4월 정도까지는 돼야 다시 찾아올 수 있을 것 같고요. 탄천도 아마 비슷한 조황일 것 같습니다. 지류 쪽은 물이 정체되어 있어서 많이 얼어붙었고, 본류 쪽도 제가 물론 이제 대낚시를 하기 때문에 또 원투나 전문적으로 바다낚시 쪽 하시는 분들과는 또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조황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고기가 있어도 잘 안 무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이번 서래섬 낚시터 아쉽게도 꽝을 쳤지만 한강 낚시 포인트, 대표적인 포인트죠. 이렇게 한번 출조 오실 분들은 지금 어떤 이 환경, 또 그런 포인트 좀 잘 보실 수 있도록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기필코 고기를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